안녕하세요. 보경당입니다.
이효리, 이상순.
이효리 이상순.
이분들은 아시죠?
알죠?
응.
이효리, 이, 이, 이효리 이상순 모르면 대한민국 간첩 아니야?
두 부부의 뭐 사주나 뭐 궁합이나 그 두 분의 신점으로 볼 때 두 분은 어떻게 보이는지.
이효리 이상순 뭐 이렇게 둘이 커플로 옛날에 옛날에 뭐지? 민박집인가? 효리의 민박집?
아, 네네.
그건 내가 봤거든. 근데 그때 보면서도 되게 궁금했었고, 이효리하고 이상순을 딱 놓고 그냥 그냥 사주 없이 내가 신점으로 느끼는 기운으로 볼 때는 이상순이라는 사람은 독립 개체고요.
네. 음,
이효리도 독립 개체예요. 그러니까 둘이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난 생각해. 꾸준히 방송을 나오긴 했지만 좀 시간적으로 잠수를 탔던 게 있었던 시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몇 살이지 근데 이효리가?
마흔여섯.
이 사람이 마흔여섯이면 잠수를 탔겠네. 이상순 씨는 어떤 기운이냐면 이 사람이 멈춰있는 것 같죠? 아니요. 끊임없이 활동해요. 이 사람.
어, 맞아요.
예, 끊임없이 활동하고 멈춰있지 않아. 이 사람이 이렇게 기운으로만 느껴서 보는 거야. 그, 그러니까 내가 이효리를 떠올리고 이상순을 떠올려서 보는 거라면 이 사람은 멈춰있지 않아요. 끊임없이 뭔가 움직이고 있고, 이효리는 이상순을 만났기 때문에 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잘 보완점을 잘 알아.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이 이만큼, 너가 갖고 있는 포지션이 이만큼 해서 서로를 존중해주고 존경하는 그런 사이라고 난 보는데, 뭐 그 이상순이가 갖고 있는 포지션은 사람을 키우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모든 그 아이디어와 창작은 이상순을 거쳐서 나온다고 난 생각이 들어요. 이효리 씨가 자기가 제안을 하면 이상순 씨가 그거를 프로그램을 짜서 만드는 계획을, 기획을 하는 사람인 것 같고, 그 이효리에 맞추는 기획을, 기획을 누가 해? 이상순이밖에는 못해. 그래서 너무 잘 맞는 컨셉이기도 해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서기, 서로의 자기가 숨김이 없고 거짓이, 각자 다 거짓이 없는 사람인 거야. 그러니까는 이상순이는 저 땅이고 이효리는 저 하늘이라고 보면 돼요.
어,
그러니까는 기운이 다 달라.
네.
그러니까 이효리가 하늘이니까 하늘의 태양은 빛을 내야지만 좋아하죠.
네.
땅은 땅 속으로 숨어들잖아요. 그러니까는 숨어져 있지만 땅이 숨쉬지 않는 건 아니거든. 땅이 살아, 대지가 살아 있어야 저 태양도 필요한 거야.
네.
대지가 없으면 태양이 필요 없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운적으로 서로 잘 맞는 사주팔자하고는 관계없이 기운이 잘 맞는 사람끼리 만났다고 보여지는 거지. 그래서 이효리 씨가 지금 마흔여섯이라면 올해 이 사람 너 왜 뭐 안 한다더니 뭐 했냐 뭐 했냐 이랬냐 저랬냐, 어? 구설을 타지만 이효리는 구설에 뭐 그냥 떠들어라. 나는 내 길을 가련다 이런 마음인 거고, 이상순이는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. 우리 인생은 우리 인생이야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는 이효리는 감수성이 좀 뛰어난데 반해서 이, 이상순 씨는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면이 많지.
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 둘은 어, 상호 보완적이고, 이효리 씨나 이상순은 하늘과 땅인데, 그러면 하늘과 땅이 조화로워서 아기가 생겨야 되는데 왜 아기가 안, 안 생겨? 이효리 씨나 이상순 씨나 각자 독립적인 개체잖아요.
네.
거기 아이가 탄생을 하면 이효리 씨 다시 못 봐.
어,
다시 못 봐. 이효리 씨는 하나의 희생을 할 줄 알고 자기가 하나의 어떤 하나에 꼽히면 그거에 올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감수성이 뛰어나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흘러간다니까. 그러니까 자기 자식을 낳으면 자기 인생이 펼쳐지지가 않고 이 자식한테 올인하지. 그러니까 이효리 씨 못 보는데, 그러면 그렇다고 애를 안 생겨? 아니, 이 사람의 사주를 보면 이효리 씨 자체의 임신수가 적죠. 이상순 씨보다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삼신할머니한테 열심히 빌어야 돼. 어? 이효리 씨가. 근데 이효리 씨가 요가를 잘한다고 들었거든요. 자기 마인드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요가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요가는 또 다른 명상이기도 하거든. 나를 내려놓고 남을 띄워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죠.
음,
그러니까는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싸가지 없어 보이는데 뒤에서는 사람들 잘 챙기고 그 사람을 밀어주려고 하는 마음과, 말로는 툭 싸가지 없이 뱉어.
음,
근데 그게 이 사람한테 먹힐 것 같으니까 이렇게 싸가지 없이 뱉는 거야. 그래서 나보다 네가 뜨라는 거지. 이 마음이 항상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효리, 이효리 씨는 되게 따뜻한 마음이 갖고 있고, 이상순 씨는 그런 이효리 씨가 좋은 거예요.
음,
음, 그리고 나를 아껴주는 이상순 씨는 이효리 씨가 또 이효리 씨 입장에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좋아, 좋아하는 거지. 이상순 씨는 공부를 하긴 했겠지만은 나는 끝까지 맞춰 자기 전공대로 갔다고 볼 수가 없을 것 같고, 예술계통으로 나가는데 예술인을 키우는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이 여러 사람을 못 키워. 딱 한 사람. 자기 부인. 그래서 모든 게 하나로 맞춰서 간다고 난 보여지죠. 앞으로 이 사람들 운은 나쁘지 않아요. 어, 그 애기는 생기기 힘들겠다.
음,
음, 이효리 씨가 자체가 딱 보면 이 사람 자체가 냉하잖아요. 그러니까 차갑, 그러니까 마음이 차가운 게 아니라 몸의 기운이 차갑게 흘려잖아. 그러니까는 이상순 씨가 받쳐주지 않으면 이효리 씨는 없어. 근데 이효리 씨가 하늘이라는데 왜 차갑게 흘러? 하늘도 차가워. 비행기 하늘 꼭대기 올라가면 얼어붙잖아. 그러니까 차가운 기운 속에서 이상순 씨의 이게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우죠. 이거 이거 기류가 도는 거.
네.
이게 이 사람들한테는 잘 맞는다고 난 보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효리 씨는 앞으로 더 클 수밖에 없고, 이효리 씨가 크는 데는 이상순 씨가 뭐지? 조력자 역할을 했다.
음,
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다. 아기는 가질 수가 없다. 많이 빌어야지만 아기 가질 수가 있는데, 근데 올해 임신이 될 수 있을까? 올해도 임신이 되긴 좀 힘들겠어요. 임신 힘들겠고, 그냥 자기가 이제 마음을 내려놓은 것 같아. 열심히 이제 사회적으로 봉사하면서 살려고 하지. 이 사람들은 잘 살 것 같아요, 나는. 근데 이효리 씨가 갖고 있는 폭발적인 에너지는 뭐냐? 너도 살고 나도 살자야.
아, 어,
나만 살자가 아니라. 그래서 이 사, 이효리 씨는 같이 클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이상순 씨하고 이효리 씨 응원합니다. 그 아기는 늦게 가질 수도 있는 늦둥이도 생길 수 있으니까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랄게요.
아, 그럼요.
예. 두 분 행복하시게 오래오래 잘 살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
먼 곳에 계시다고요?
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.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.